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을 받기 전 꼭 확인해 두셔야 하는 신청 나이, 신청 날짜, 지급일자, 지급통장, 2025년 국민연금 변경사항, 신청 방법 및 신청서류, 신청하는 곳, 기타 문의사항 확인하는 곳 등 필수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 중 중요사항 위주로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미 국민연금을 받고 계셔서 기본사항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2025년에 변경되는 부양가족연금 신청 및 인상금액, 2025년 국민연금 인상금액, 2025년 기초연금이 감액되는 국민연금 기준금액, 국민연금공단에서 대출해주는 저금리 실버론에 대한 내용 위주로 들으시면 좀 더 유익합니다. 국민연금에 대해서는 1962년생부터 1969년생 이상 분들은 국민연금 신청 전에 한 번쯤은 미리미리 확인해 두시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항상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동시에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저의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좀 일찍 알아두시는 것이 본인에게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노후 생활비를 한 푼이라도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아마도 국민연금까지는 그렇게 준비한 분들이 일부 분들 빼고는 얼마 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연금 의무가입 기간은 만 18세 이상부터 만 60세 생일이 되는 달까지 납부한 이후에는 더 이상 국민연금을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납부 기간은 10년 이상이면 연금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국민연금은 연령별로 받는 시기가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신청 나이는 1961년생에서 1964년생은 63세부터, 1965년생에서 1968년생은 64세, 1969년생 이후 분들은 65세부터 국민연금을 신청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을 63세에 받는 분들은 바로 2년 뒤에 기초연금 대상자가 되고요. 이분들은 기초연금을 받을 때 올해보다 더 많은 기초연금 40만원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1965년생부터 1968년생까지는 64세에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국민연금 받고 1년 뒤에 바로 기초연금 대상자가 됩니다. 1969년생 이후 분들은 현재 기준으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세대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고 계셔야 하는 사항은 1965년생과 1969년생은 낀 세대로서 1년씩 늦게 받는 나이가 되므로 64년생, 68년생 분들과 비교해서 그 이후의 나이인 분들은 상대적으로 1년 정도 손해입니다. 2025년에는 1962년생이 63세가 되므로 생일이 4월 1일인 분들의 경우 생일의 다음 달인 5월 25일부터 국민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나이를 얘기할 때에는 본인이 태어난 나이 기준이 아니고요. 음력 양력도 구분하지 않고 주민등록상 나이이고 만 나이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므로 신청 시기인 날짜는 만 나이 기준으로 수급 개시 연령 1개월 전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현재 4월 15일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1962년 4월 1일생인 경우는 4월부터 신청하고 5월달부터 국민연금을 받습니다. 국민연금 받는 날은 25일이므로 4월생인 경우는 정확히 5월 25일에 받을 수가 있고요. 만약 25일이 토요일이나 공휴일이면 그 전날 통장으로 매월 그리고 평생 입금이 됩니다. 지급통장은 모든 금융기관 예금계좌 통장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해외에 계시면 해외 계좌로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되도록이면 일반 통장을 사용하지 마시고 만약을 대비해서 국민연금 안심통장을 개설해서 사용하시기를 조언드립니다. 국민연금 안심통장은 법원의 압류명령 및 체납 처분으로부터 185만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는 국민연금 전용 계좌로 국민연금공단에서 지급하는 연금 수급비만 입금이 가능한 통장입니다. 국민연금으로 185만원 이상을 받는다면 다른 계좌를 하나 더 개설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2025년에도 변경되는 내용이 있는데요. 국민연금은 매년 물가상승률에 연동되어 인상이 됩니다. 2025년에는 전체적으로 2.3%가 인상되었습니다. 지난 4년간 연도별 물가상승률에 따른 국민연금 인상률은 2022년에는 2.5% 인상, 2023년에는 5.1% 인상, 2024년에는 3.6%가 인상되었고 2025년에는 2.3%가 인상되었습니다. 만약 작년에 60만원을 받았다면 2025년에는 61만 3,800원을 받을 수 있고요. 100만원을 받았다면 102만 3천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 65세가 되어서 기초연금을 받게 되면 국민연금 받는 금액에 따라서 기초연금이 감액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처음 국민연금을 받는 분들은 그래서 좀 더 일찍 알아두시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2025년 변경되는 기초연금 감액 기준금액은 2025년 기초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34만 3,510원의 150%인 월 51만 5천원 이상의 국민연금을 받으면 기초연금이 깎이기 시작하는데요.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점차적으로 감액되어서 최대 50%인 17만 2천원까지 기초연금이 깎일 수가 있습니다. 이 기초연금이 감액되는 국민연금 기준금액은 매년 달라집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저의 다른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신청하실 때 부양가족이 있다면 국민연금 외로 부양가족연금을 따로 받을 수 있는데요. 2025년에 바뀌는 내용은 부양가족연금이 인상되었습니다. 본인이 받는 국민연금과는 별도로 받는 연금이고요. 부양가족이 많다면 그 인원수만큼 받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는 사실혼도 포함이 되고요. 자녀는 19세 미만 또는 장애 2급 이상입니다. 다만 부모인 경우는 양가 부모 모두 포함되지만 대상자가 주민등록표상 세대를 같이 하고 있어야 합니다. 2025년에는 부양가족연금도 인상이 되어서 배우자인 경우는 연간 30만 330원으로 인상되었고요. 자녀나 부모의 경우는 연간 20만 160원으로 인상되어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 배우자 1명, 부모 2명과 자녀가 2명이 해당된다면 연간 110만 970원으로 이렇게 대상자 수만큼 받을 수가 있고요. 대상자가 더 많으면 더 많이 받습니다. 신청 방법은 가까운 국민연금 지사에 방문하거나 상담센터를 통해서 신청 가능하고요. 문의 전화는 국번 없이 1355번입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을 받기 전인 분들이 소득이 없어서 생활비가 부족한 경우는 조기연금을 신청할 수가 있고요. 신청은 월단위, 연단위 모두 가능하고요. 최대 5년까지 당겨서 신청이 가능하니까 참고 바라고요. 다만 연간 6%씩 감액되는데요. 5년이면 30%까지 줄어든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기연금은 5년 늦춰서 받을 수 있는데요. 연간 7.2%씩 더 받을 수 있고요. 5년이면 36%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 받을 때 국민연금공단에서 노후 긴급자금 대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실버론 저금리 대출인데요. 국민연금을 수급받는 만 60세 이상 수급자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출 금액은 본인의 연간 연금 수령액의 2배까지 가능하고요. 최대 1,000만원 이내 실제 소요되는 금액입니다. 대출 용도는 전월세 보증금, 의료비, 배우자 장제비, 재해복구비 등이고요. 금리는 변동금리로 일반 시중은행보다 저금리입니다. 대출 만기는 2년 거치 5년 만기이므로 7년까지입니다. 국민연금 신청 방법 및 신청하는 곳은 거주지 근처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로 방문 신청하면 되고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참고로 신청 시기가 되면 우편 등으로 안내를 해주므로 그때 한 번 더 확인하고 신청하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하실 때 필요한 서류는 급여 지급 청구서, 신분증 사본, 본인의 예금통장 계좌 등으로 간편하게 신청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